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요금 9,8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MA 시공업체 하솔입니다. 네, 오늘 대구 현장에 백화점 야간 공사를 하러 왔어요. MMA 수지 특성상 아무래도 냄새가 좀 나다 보니 그 냄새를 낮에는 손님분들께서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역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부득이 이제 야간에 모든 직원들이 퇴근한 이후에 밤샘 공사를 하기로 결정을 해서 시공을 하러 왔고요. 아직 뭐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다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내부 목공이 지금 진행 중이고 전기는 거의 다 들어온 상태고요. 오늘은 저희가 할 곳이 주방 바닥 MMA 시공인데 전체적으로 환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신축 현장이다 보니까 콘크리트, 즉 몰타를 붓고 나서 양생이 이루어지기까지 일정 시간이 필요한데, 그 일정 시간 동안 그 물과 함께 뭉쳐져 있던 그 시멘트들이 마르면서 수분이 이제 상부에 고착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게 굳어서 남아있는 것들을 latents라고 해요. Laitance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손으로 만졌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기계를 이용해서 갈아내면은 거의 골재가 드러낼 때까지 아주 쉽게 갈려 나갑니다. 즉 그 상태에서 바닥재를 만약에 그냥 올리게 되면은 바닥재가 쉽게 탈락하는, 이탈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중대한 하자의 원인이 되죠. 그래서 그걸 항상 제거를 꼭 반드시 해주고 시공을 해야 되고요. 신축이 아닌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상부에 있는 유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코팅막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laitence를 제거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상부의 면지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제거를 한 이후에 프라이머 작업, 그리고 중도 작업, 그리고 상도 작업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완료시킬 거고요. 오늘 공정은 아마 그렇게 해서 한 새벽 한 5시 정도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이 저녁 한 7시 반, 8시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지금부터 열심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이물질들 제거하고 있고요. 지금 무근의 상태, 바닥 몰탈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한 편이라서 지금 클라이언트 분하고 바닥 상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복을 해야 되는구나. 20m이면 30m, 40m까지 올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크랙들이 많이 가 있는데 이 부분을 전부 다 커팅을 다 넣어줬습니다. 무근 상태가 약하다 보니까 몰탈이 이제 양생이 되는 과정에서 배관 라인 쪽하고 이런 트렌치하고 연결되는 부위들, 이런 부분들이 전부 지금 바닥에 들떠 있어요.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클라이언트한테 전부 전달을 다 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면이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지금 크랙 보이시죠? 이 크랙들이 전부 지금 보시면 배관 라인에서 쭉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전부 거미줄처럼 갈라져 있습니다. 이걸 그냥 시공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크랙이 계속 발생이 더 많아지다 보니 저희가 인위적으로 커팅을 넣어서 크랙을 조금 더 방지하기 위해서 커팅을 넣어 주었고요. 이 부분은 전부 저희 자재로 다 마감이 될 겁니다.
한 번 더 발라야겠다. 아까 한번요.
지금 보시는 과정이 priming 하고 있는 과정인데, 무근의 상태에 따라서 1차 또는 2차, 뭐 많게는 3차까지도 지금 priming 작업을 해야 되는데, 조금 전에 팀장님 얘기하는 걸로는 한 번 정도는 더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지금 내용이었고요. 바닥 상태가 무근이 이 프라이머를 많이 빨아먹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원래 이런 식의 어떤 그 코팅면이, 유리막 코팅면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면은 많이 흡수되는 곳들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정도 수준으로 바닥 콘크리트 하부로 침투가 돼서 프라이머를 한 번 더 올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프라이머의 강도가 더 높아지다 보니까 바닥을 조금 더 견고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프라이머 위에 올라가는 이제 중도의 접착력을 조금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도 1차, 프라이머 1차를 작업하고 난 이후에 보시면은 바닥에서 많이 흡수가 돼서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들 때문에 프라이머를 1차를 더 올려줘서 한 2회에서 3회 정도의 priming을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1차로 지금 안에 있는 격실 안쪽에 먼저 중도 작업을 끝내놨고요. 이제 본바닥 지금 메인 쪽 바닥에 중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지가 어느 정도 leveling이 되고 나면 이제 규사를 뿌려서 논슬립을 형성해주는 과정이고요. 지금 수지의 어떤 경화 속도나 그런 거에 맞춰 가지고 팀장의 작업 속도를 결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 갖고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이제 중도가 마감이 돼서 청소를 하고 지금 1차로 격실 안에 상도 코팅을 한 이후에 지금 구획을 나눠 갖고 상도 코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팅이 마무리가 되면은 일단 논슬립의 상태를 확인한 뒤에 코팅 제2차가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현 상태로 마감을 정할 것인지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될 거고요. 클라이언트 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논슬립의 어떤 그 질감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1차에서 마감을 짓는 경우도 있고 2차에서 마감을 짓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작업 마무리되고 마무리 이제 정리하고 철수 준비를 해야 되니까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는 모습은 찍어줘야지. 시계가 잡힐라나 모르겠다. 네, 여기까지 첫 촬영을 모두 마쳤습니다. 현장에서 이 영상 촬영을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서 어색하기도 하고 부족함이 굉장히 많았는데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MA 시공의 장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현장의 모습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몇 말씀 더 전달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양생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하도, 중도, 상도 뭐 1시간 이내로 다 각각의 1시간 이내로 양생이 이루어지다 보니 시공이 완료되면은 진짜 1시간 이내에 보행이 가능하고 물청소도 가능할 정도로 양생 시간이 빠르고요. 이게 장점이라고 하는 게 사실 뭐 영업을 중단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공사를 해야 되면. 근데 MMA 시공 같은 경우에는 영업 중단을 하지 못하는 업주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야간 시공을 통해서 다음날 바로 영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매출이 클수록 영업 중단의 손실 금액을 이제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큰 엄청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친환경 제품이라서 완전히 경화가 이루어진 이후에는 유독물질을 배출하지 않아요. 뭐 유럽의 어떤 사례들이 있긴 한데 이 부분은 나중에 추후에 영상을 다시 한번 제작해서 정보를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끄럼방지. 미끄럼방지 제품이라서 낙상사고를 방지할 수 있죠. 우리가 산업 현장이나 이런 데 보면 사실 산재사고가 발생이 되면 업주분들께서 굉장히 곤란한 경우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이런 것들을 미리 예방할 수 있으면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MMA에서 단점이 딱 하나 있는데 이거는 냄새가 굉장히 고약합니다. 처음 접하신 분들은 너무 불편해하세요. 저희도 사실 익숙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경화가 다 되고 난 이후에는 냄새가 정말 없어지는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완전 경화 이후부터는 냄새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공하는 동안에만 냄새가 발생이 되니 잠깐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색함이 많았던 첫 촬영이었는데 어쨌든 앞으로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